안녕하세요. 우르시누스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해설, 오늘은 제사십칠 주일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에 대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이 문 첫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인데, 이는 먼저 주를 올바로 알게 하시며 주의 모든 일에서 주를 거룩히 높이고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게 하시기를 구하오니 그 모든 일에서 주의 권능과 지혜와 선하심과 정의와 자비와 진리가 분명하게 드러나나이다. 또한 우리의 모든 삶과 생각과 말과 행위를 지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우리로 인하여 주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고 오히려 존귀하게 되고 찬양을 받게 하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의 둘째 부분이 이어집니다. 이는 여섯 가지 간구로 되어 있는데요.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것이 첫째 간구입니다. 이것은 그것이 다른 모든 간구들의 목적과 의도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우르시누스는 설명하는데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는 그리스도의 명령에 따라 간구들을 올바로 하려면 어, 다른 간구들의 목적을 이 첫 번째 간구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라고 우르시누스는 말합니다. 이 첫 번째 간구, 다른 간구들의 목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려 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이란 무엇인지 먼저 개념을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죠. 하나님의 이름이란 무엇입니까? 첫 번째, 하나님 자신을 가리키고요. 둘째로 하나님의 속성과 역사들을 가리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뜻과 권위를 의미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신뢰와 찬양과 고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 거룩이라는 용어를 먼저 정리해 보겠는데요. 첫 번째, 지극히 거룩하시고 순결하신 하나님 자신 혹은 본질적이며 창조되지 않은 거룩함을 가리킬 때 거룩이라는 용어를 쓰겠고요. 두 번째, 피조물들에게 있는 거룩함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이는 그것들이 하나님과 화합하는 데 있는데, 이는 천사들의 경우에는 완전하나 경건한 자들의 경우에는 어, 그저 시작에 불과한 피조물들에게 있는 거룩함이 있고요. 삼 번, 세 번째, 거룩하게 사용하기 위하여 어떤 사물을 구별하기도 하지요. 이런 의미에서는 무엇이든 거룩한 목적을 위하여 성별되는 것은 다 거룩한 것으로 인정이 되는데요. 예루살렘 성전, 제단, 그릇들, 제사장 등등이 여기에 해당하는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룩하게 하다 혹은 거룩히 여기다 라는 단어는 또한 세 가지 뜻을 지닌다 라고 우르시누스는 분류하여 설명하는데요. 첫째로 그 자체가 이미 거룩한 것을 거룩한 것으로 인정하고 높이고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말씀과 역사하심에서 계시하신 그대로 그를 인정할 때에 혹은 그의 본질, 뜻, 역사하심, 전능하심, 선하심, 지혜, 기타 다른 모든 속성들에 관하여 그가 말씀 속에서 알고 생각하라고 명령하신 바를 우리가 알고 생각할 때에 거룩한 것 자체를 찬양한다는 것이 거룩하게 하다, 거룩히 여기다 라는 의미라는 것인데요. 하나님이 거룩하심을 인정할 뿐 아니라 그것을 고백하고 그를 찬양하며 또한 우리의 행위와 순결한 삶으로 뿐 아니라 우리의 말과 고백을 통해서도 하나님 자체를 거룩히 여겨야 하겠죠. 셋째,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참된 교리와 지식과 고백을 우리의 모든 기도와 행위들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목적에 맞추어 그의 영광과 찬송을 위하여 거론할 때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둘째로, 그 자체로서 거룩하지 않은 것을 모든 부정한 것들과 분리시킴으로써 거룩히 여긴다, 거룩하게 만든다 라는 뜻이 있겠는데요. 말씀이 그가 취하신 본성을 바로 이런 의미에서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 본성은 우리 속에서 부패하였고 거룩하지 못한 것인데 어, 주께서 이 본성을 취하시고 그것을 모든 죄의 오염으로부터 보존시키시고 동시에 완전한 거룩으로 그것을 덧입히시죠. 또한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이런 의미에서 거룩하게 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셋째로, 그 자체로서는 거룩하기도 하고 혹은 중립적이기도 한 것을 지정하여 거룩한 목적을 지향하게 한다는 뜻이 또 거룩하게 여긴다, 거룩하게 만든다 라는 뜻에 담겨 있는 의미가 되겠다는 것인데요. 성부께서 성자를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이 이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이런 의미에서 그의 백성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거룩하게 하셨죠. 즉 그가 자시, 자기 자신을 거룩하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희생제물로 드리신 것입니다. 또한 떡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거룩하게 된다라는 것도 이런 의미로서의 거룩히 여긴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가운데 이제 첫째와 둘째 의미가 여기에 합당하다라는 것인데요. 둘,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도할 때에 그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로 말미암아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바라신, 바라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거룩해지기를 바란다는 간구가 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은 것들을 바란다는 뜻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거룩하심과 그의 지극히 거룩한 이름을 아는 지식으로 밝혀주시기를, 혹은 본 요리문답의 표현대로 주를 올바로 알게 하시며 그의 모든 역사하심 가운데서 주를 높이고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게 하시기를 바라는 간구가 되겠습니다. 또한 그의 이름이 우리 가운데서 거룩하게 되며 그가 우리를 중생시키시고 우리를 더욱더 거룩하게 만드사 우리의 삶 전체에서 그의 지극히 거룩한 이름이 욕을 당하는 일을 막아주시고 또한 그 이름에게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존귀와 찬송을 돌려 지극히 높이게 하시기를 바란다는 의미의 간구가 되겠습니다. 반론입니다. 그 자체로서 거룩한 것은 거룩해질 수 없다. 하나님의 이름은 그 자체로서 거룩하다. 그러므로 그것은 거룩하게 할 수가 없는 것이다. 라는 반론에 대한 답변입니다. 위에서 설명한 둘째 의미로는 그것이 거룩해질 수 없겠죠. 그러나 첫째와 셋째 의미로는, 즉 그 자체로서 거룩하거나 중립적인 것이 인정받고 찬양과 높이 기림을 받으며 또한 거룩한 목적을 지향하게 된다는 의미로는 거룩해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거룩하게 한다는 것은 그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뜻은 아니겠죠. 그에 관하여 우리가 알고 선포하기를 바라시는 바를 선포하고 인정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 반론입니다. 우리가 행하여야 할 일을 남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기를 바라서는 안 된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기를 우리가 바라서는 안 된다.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마치 학생이 선생으로부터 열심히 공부하라는 명령을 받고서도 선생이 자기를 대신해서 공부해 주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라는 반론에 대한 답변입니다. 주 전제에는 다음과 같은 단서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것을 남이 해주기를 바라서는 안 되겠죠. 단, 그 일을 행할 능력이 우리 자신에게 있을 경우에는 미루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우리 스스로 행할 능력이 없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럴 능력을 우리에게 베푸시기를 바라는 것이 합당하겠죠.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거룩하게 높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과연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속에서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기를 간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서는 안 되기 때문에 간구한다는 것이죠.
오늘의 결론입니다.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간구는 다른 간구들의 목적이 되는 기도입니다. 그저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로 말미암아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바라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속에서 거룩해지기를 우리가 인정할 수 있기를, 우리가 그의 영광에 먹칠을 하지 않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을 가져 믿음과 회개로 반응하며 말과 행위로 찬송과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주 어, 둘째 간구와 셋째 간구를 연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